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월 팔일 목요일 아침 은혜롭고 복된 시간 오늘의 말씀과 찬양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율법을 주신 목적은 율법을 통해서 죄인임을 깨닫게 하시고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로 인도하기 위함입니다. 율법은 완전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연약한 인간이 지킬 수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율법 시대에도 죄 없는 양이 죄를 범한 사람들을 위해 대신해서 희생을 당함으로 용서함을 얻은 이유인 것입니다. 이렇게 죄를 범한 사람은 반드시 속죄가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 속죄는 율법을 지켜 의롭게 사는 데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 절에 누구든지 온 율법을 지키다가 한 조목이라도 어기면 모든 것에서 유죄가 된다고 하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영원한 희생물로 드려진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전적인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용서하심에 근거를 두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신을 매우 의롭다고 기도했던 바리새인들과 달리 감히 멀리 서서 하늘을 우러러보지도 못하고 가슴을 치며 기도했던 세리와 같이 하나님께 나아가 내가 죄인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은혜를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구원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에 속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구원의 기쁜 소식이 전해오기를 기대하며 은혜로 얻은 구원으로 인해서 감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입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입니다. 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가운데서 너희 눈앞에 분명하게 제시되었거늘 누가 너희를 깨어 너희가 진리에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고자 하노라. 너희가 율법의 행위로 성령을 받았느냐? 믿음에 관하여 들음으로 받았느냐? 너희가 그렇게 어리석으냐? 너희가 성령 안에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완전해지고자 하느냐? 너희가 그토록 많은 것들로 헛되이 고난을 당하였느냐? 과연 그 일이 헛되냐? 그런즉 너희에게 성령을 제공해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기적들을 행하시는 그분께서 그것을 율법의 행위로 하시느냐? 믿음에 관하여 들음으로 하시느냐? 이것은 곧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을 그에게 의로 여기셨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그런즉 너희는 믿음에 속한 자들 곧 그들이 아브라함의 자손인 줄 알지어다. 또 하나님께서 믿음을 통해 이교도들을 의롭게 하려 하심을 성경 기록이 미리 보고 아브라함에게 미리 복음을 선포하여 이르되 네 안에서 모든 민족들이 복을 받으리라 하였으니, 그런즉 이와 같이 믿음에 속한 자들은 믿음이 충만한 아브라함과 함께 복을 받느니라.
율법의 행위에 속한 자들은 다 저주 아래 있나니 기록된 바 율법책에 기록된 모든 것을 행하기 위하여 항상 그것들 가운데 거하지 아니하는 모든 자는 저주받은 자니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하나님의 눈앞에서는 아무도 율법으로 의롭게 되지 못할 것이 분명하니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하였느니라. 또 율법은 믿음에서 나지 아니하나니 오직 그것들을 행하는 사람은 그것들 가운데서 살리라 하였느니라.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저주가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구속하셨으니 기록된 바 나무에 달리는 모든 자는 저주받았느니라 하였느니라. 이것은 아브라함의 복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이방인들 위에 임하게 하고 또 우리가 믿음을 통해 성령을 약속으로 받게 하려 함이니이다. 형제들아, 내가 사람들의 관례대로 말하노니 그것이 단지 사람의 언약이라도 일단 확정되면 아무도 취소하거나 거기에 더하지 못하느니라. 이제 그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의 씨에게 하신 것인데 그분께서 여럿을 가리키며 씨들에게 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를 가리키며 네 씨에게 하시나니 이 씨는 그리스도시니라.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안에서 미리 확정하신 그 언약을 사백삼십 년 뒤에 생긴 율법이 취소하지 못하며 또 그 약속을 무효로 만들지 못하리라. 만일 그 상속 유업이 율법에서 나면 그것은 더 이상 약속에서 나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아브라함에게 약속을 통해 주셨느니라. 그러면 율법은 무엇을 위한 것이냐? 그것은 약속을 받은 그 씨가 오실 때까지 범법들로 인해 더해진 것이요 한 중재자의 손에서 천사들에 의해 정해진 것이라. 이제 중재자는 하나만의 중재자가 아니로되 하나님은 하나이시니라. 그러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들에 위배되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생명을 줄 수 있는 율법이 주어졌더라면 진실로 의가 율법으로 말미암아 있었으리라. 그러나 성경 기록이 모든 것을 죄 아래 가두어 두었으니 이것은 주께서 믿는 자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말미암은 약속을 주려 하심이라. 그러나 믿음이 오기 전에는 우리가 율법 아래 붙잡혀서 나중에 계시될 믿음에 이르기까지 갇혀 있었느니라. 그런즉 율법은 우리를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훈육 선생이었으니 이것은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게 되려 함이라. 그러나 믿음이 온 뒤에는 우리가 더 이상 훈육 선생 아래 있지 아니하도다. 너희가 다 그리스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아이들이 되었나니 너희 중에서 그리스도 안에서 침례를 받은 자는 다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거기에는 유대인이나 그리스인이 없고 매인자나 자유로운 자가 없으며 남자와 여자가 없나니 너희는 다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하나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께 속한 자면 곧 아브라함의 씨요 약속에 따른 상속자니라. 아멘.
주 예수 나의 소망, 주 나의 빛 나의 노래, 시험이나 환난에도 주 나의 힘 나의 반석,
증명 못할 주의 은혜,
한없는 주님의 사랑, 내 모든 것 되신 주님 사랑으로 이끄시네.
내 모든 죄 사하시려 죽임 당한 어린 양.
무덤에서 부활하신 영광의 빛 되신 예수, 다시 사신 승리의 주, 내 죄를 사해 주셨네. 날 구원한 구주 예수 나를 인도하시네. 오직 예수 나의 믿음, 십자가 능력 속에 빛나는 영광,
내 모든 승리로
주님께 영광을, 주 나의 힘 나의 소망 오직 예수. 슬픔 없고 두려움 없네, 주님 내 안에 있네. 내 생명 다할 때까지 주님 날 인도하네. 주 손으로 날 붙드사 세상 근심 사라지네. 본향으로 갈 때까지 주님 날 이끄시네. 오직 예수 나의 믿음, 십자가 능력 속에 영광
내 모든 승리로
주님께 영광을, 주 나의 힘 나의 소망 오직 예수, 내 모든 승리로 주님께 영광을, 주 나의 힘 나의 소망 오직 예수.